차박을 하고 다섯 시 반에 기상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인파가 많다고 했더니 울릉도 가는 배를 승선하기 위함 같습니다. 방파제 외항으로 가서 아침에 피딩 타임을 만날 계획입니다. 오늘의 목표도 역시 미니멀하게 점심거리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잡을 수 있을까요? 삼치? 잿방어? 어제 잿방어는 먹었고 저는 오늘 점심으로 고등어 조림을 먹었으면 합니다. 대상어가 큰 어종이 아니라서 이십 그램 메탈 지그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바다도 너무 잔잔하네요. 고등어는 보통 중층이나 상층에서 유영하는 어종이라서 바닥까지 채비를 가라앉힐 필요가 없습니다. 뭔가 한 마리 걸었습니다.
오고. 어머.
메탈 지그보다 살짝 큰 아가가 올라왔네요. 입도 작은데 저 바늘을 문 것도 참 용하네요. 아니, 갑자기 낚싯대를 내려놓고 뭐 하는 걸까요? 보일링이 들어왔습니다. 현장에서 보일링의 소리는 거짓말 조금 보태서 전투비행단이 날아드는 소리처럼 정말 엄청나더군요. 아, 지금 이걸 보고 감탄할 때가 아니죠. 정신을 차리고 다시 낚싯대를 듭니다.
야, <laughs> 대박. 뭐야, 이거?
보일링층 밑으로 큰 포식자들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계속 낚여오는 건 한 뼘 될 듯 말 듯한 고등어뿐이네요. 보일링이 지나가고 조용해질 때쯤 해녀 아주머니가 등장하십니다. 강제 휴식 타임을 갖게 되었네요.
네.
큰 액션 두 번 후 폴링에 바로 입질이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쓸만한 씨알이 나와줄까요?
어, 사이즈 좋다.
받았던 입질 중 가장 훌륭한 파이팅을 보여주네요. 이걸로 점심은 해결된 것 같습니다. 수도 없이 잡은 작은 씨알들은 모두 방생하고 먹을만한 사이즈 딱 두 마리만 챙겨옵니다. 어, 점심 및 숙박을 위해 이동한 장소는 대관령 자연휴양림입니다. 여기서 하루 묵고 아, 내일은 속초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대관령 자락이라 그런지 산도 깊고 나무들도 무성합니다. 가장 먼저 텐트를 치고 의자를 펴고 테이블을 조립합니다. 이제 점심을 준비해야 할 시간. 고등어를 손질하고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 다음 토막을 내주고 요리를 시작합니다. 고등어 양념장은 마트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고 또 조리 방법도 뒤에 잘 설명되어 있어서 만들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물을 바닥에 깔아주고 마늘을 다지고 고등어를 넣어줍니다. 끓이는 동안 다른 야채를 좀 준비해주고요.
무와 고등어가 익었다 싶으면 나머지 야채들도 넣어줍니다. 갓 잡은 고등어로 만든 고등어 조림과 함께 맛있는 점심이 완성되었네요. 이 휴양림에는 백 년이 넘은 소나무들도 많다고 해서 점심을 먹고 둘레길을 한번 걸어봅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저물었네요. 숲속에서 잘 자고 내일 개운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네요.